아, 잠깐. 야, 키리토 저 쓰러졌는데? 오네가이 오네가이 구독이랑 좋아요. 닝겐다세. 자, 오늘 할 게임은 소드아트온라인 앨리시제이션 리코리스라는 게임입니다. 간만에 좀 소아온 뽕이 다시 차가지고 제가 앨리시제이션 인계편 한번 정주행을 또 했거든요, 이번에. <laughs> 자, 가보도록 합시다. New game. 2장 초반까지의 원작 스토리를 가볍게 체험할 수 있습니다. 애니 원작을 보았거나 게임 오리지널 스토리를 보다 빨리 즐기고 싶은 유저용. 아, 솔직히 저는 봤잖아요, 애니를. 이거를 키고 하는 게 맞지 않나. 이걸 키고 하겠습니다. 기대가 되는... 뭐야? 에? 갑자기요? 뭐야? 여기부터 시작한다는 뜻이었어? 아니지? 이 무조건 스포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혹시나 볼 예정인 분들은 안 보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 영상. 아, 여기부터 <laughs> 시작이야? 아, 잠깐, 이거 상상 못했는데? 아, <laughs> 그렇지. 갑자기 통째로 날릴 일은 없지. 놀랐네. 그게 튜토리얼이었네. 맞아. 이렇게 키리토가 언더월드의 어떤 숲에서 깨어나는 걸로 시작을 합니다. 자, 이제 가상현실 속이죠, 여기.
コマンドログアウト。
그래서 이제 이것저것 시도를 해보는데 키리토는 근데 아무것도 안 돼. 자, 언더월드 키리토가 접속한 가상세계의 명칭. 영혼을 읽어서 가상세계에 접속시키는 그런 기계란 말이야. 키리토 입장에서는 리얼하게 느껴질 수밖에 없어. 어? 여기 거기죠. 기가스 시더.
誰？
이 목소리는 유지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유지오와 만났네요. 자, 일단은 뭐 시나리오 라이트 모드였나? 그거를 켰으니까. 자, 유지오에게서 이 세계와 소꿉친구 앨리스에 대해 들은 키리토는 마을로 향한다. 이게 시나리오 라이트 모드 맞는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좀 슥슥 넘어가는 것 같아. 다음날 마을 근처에 해로운 짐승이 나왔다는 말에 유지오와 함께 정찰하러 간다. 이제 전투? 어? 아까 말한 그 짐승인가 본데? 자, 레벨 1 노란색. 오케이. 소드 스킬. 야, 있다. 버티컬. 오. 저 뭐야. 달라붙 박쥐. 야, 애들 이름이 다 왜 저래? 애들 이름이 원래 저렇나?
나온다. 고블린, 고블린 온다. 오, 고블린. <laughs> 오, 야, 고블린 징그럽게 잘 표현됐는데? 자, 부위 파괴를 노리래요. 이게 우가치는 머리 노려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럼? 야, 원래 애니에서도 모가지 따잖아. <laughs> 자, 아, Sonic Leap! <laughs> Vertical. 잠깐. 자, 스텝 해피 피하고, 어이, 좋아. 좋아. Vertical.
キリト！やめろ、ユージオ！
안 돼, 유지오.
やめろ！
나 솔직히, 나 이때 유지오 죽는 줄 알고, 유지오 죽는 건 알고 있었는데 벌써 죽는 거야? 이 생각했거든요. 야, <laughs> 원래 모가지 댕강하는데 많이 순화됐네요, 게임은.
System call transfer human unit durability right hand self to left。
아, 유지오 살려. 자, 이제 그 후 목숨을 건진 유지오는 앨리스를 되찾고 싶다고 결의. 아, 뭐야, 기가스 시더 베는 거는 이렇게 때우는구나. 음?
キリト、どうかしたの？
今何か聞こえなかったか？
짐승의 울음소리?
獣の鳴き声みたいな。
뭐 이리 짐승의 울음소리가 많이 들려, 이쪽은.
たかが獣と侮るつもりはない。
뭐야?
しかし容赦はしない。
얘 이번 게임 오리지널 캐릭터 아닌가?
断然で あろうとひるむものか。
키리토랑 유지오 나니?
余計なこと。私一人で十分だ。
뭐야, 왜 이리 까칠해?
私の名はメディナ。
메디나. 아, Sonic Leap! Sword skill! Vertical!
終わったな。
아, 뭐야, 된 거야? 어느샌가 잡았다.
一緒にザッカリアへ行かないか？ザッカリアを目指すまでは協力できると思う。
条件がある。 道中は私の行動に口を挟むな。
결국엔 같이 가네요. 아, 잠깐, 아, 뭐야? 에? 잠깐, 저기요? 잠깐, <laughs> 여기 어떻게 나가? 저기요? 아, 일로 가면 되려나? 아, 자, 일단은 뭐 얘네 잡으면서 갈까? Sword skill. 오, 야, 뭐야, 얘 천둥 살쾡이? 세 보인다?
아, 야, 잠깐, 뭔가 위험해. 아, 잠깐, 아이씨, 야, 광역기야. 야, 뭐야, 얘, 뭐야. 아, 소닉 리프. 자, 피하고. 아, 잠깐, 아이, 못 피했어. 자, 잠깐만요. 이거를, 오케이, 회복약. 얘 지금 보니까 10이네, 레벨이. 아, 잠깐. 야, 키리토, 저, 쓰러졌는데? 오케이. 야, 아츠 게이지. 얘 써볼까? 피니시 아츠? 써봅시다. 자, 피니시 아츠. 오! 야, 필살기 같은 건데? 오, 야, 데미지. 오, 야. 아, 소닉 리프. 잠깐. 아, 나 쓰러졌다. 아, 키리토로 바뀌었어. 오케이. 아, 잡았다, 잡았다. 아, 허튼 짓 해가지고. 아, 잠깐, 괜히 까불었네. <laughs> 씨. 소드 스킬이 다이아몬드 모양이라 하거든요. 아, 이렇게 한 손 직검에서 이렇게 할 수가 있네. 어? 보팔 스트라이크 있다. 야, 보팔 스트라이크 하나 할까? 네, 습득하고. 아, 버티컬 스퀘어까지 가자. 아, 좋아요. 버티컬 스퀘어. 자, 보팔 스트라이크. 오, 그래, 이거지. 야, 좋다, 좋다. 그리고 버티컬 스퀘어. 이렇게. 아.
잠시 후.
なんだ、情けないな。私はまだまだ平気だぞ。
일러스트 나왔다. <laughs>
まあ歩けないってほどじゃないけどさ。
뭐야, 도착했어.
ってことはメディナとはここでお別れか？
そういうことになる。礼を言うつもりはないが、それでは失礼する。
자, 일단 메디나랑은 헤어지고. 저 메디나 아니야?
久しぶりだな、メディナ。
本当だ、メディナだ。
맞네. 인상이 살짝 바뀌었는데?
剣技を磨くって言っていたし、君もやっぱり修剣学院に入ったんだね。
아, 나왔다, 그 표정.
話は終わり。私、急いでいるから。
<laughs> 나왔다, 까칠한 표정.
おいメディナ。
これはこれは。
아, 그 꼴사 나온 귀족 두 명 나왔다.
見てみ ろ、ウ ンベール。オルティナノス家は一般的な貴族とは違う特別な一族なのだ。
제 운벨이랑 누구였지?
お二人のオルティナノスを称える言葉、確かに受け取りました。
メデ ィナは 貴族だったんだね。
아, 이때 알게 되네요. 귀족이라는 걸.
追いかけよう、キリト。
ああ。
뭐지? 살짝 무다러시 같은 건가? 열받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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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받아. <laughs>
ムカつく、ムカつく、ムカつく。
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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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다.
いたのか。
すごいな。特に最後の連撃からの一撃。
키리토가 감탄할 정도야.
相変わらずだな、貴様たちは。
<laughs> 키사마타치.
<laughs> 懐かしいだろ。
그래서 언제쯤 내가 조작하는 거죠? 지금 내가 조작을 안 한 지 꽤 지난 것 같은데, 시간이. 아, 됐어. 아, 드디어 내가 조작할 수 있어. <laughs> 자, 중앙도시 센트리아. 잠깐, 일단 말 타고 가라 하지 않았나? 오케이, 그러면 딱 쟤네만 잡자. 오늘 쟤네만 잡고 끝내자. 간다. 버티컬 스퀘어. 자, 보팔 스트라이크. 야,
お疲れ様。
좋다.
ご苦労様。
자, 뭐 아무튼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합시다. 솔직히 이거를 앞으로 뭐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 이게 솔직히 플레이 타임이 굉장히 길기 때문에 어떻게 올릴진 모르겠다. 뭐 아니면 올려도 딱히 스토리 위주로는 편집하는 일이 없을 것 같네요. 뭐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고, 다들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고 마치겠습니다. Adiós.